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달진입니다. 오늘은 지금 짜잔 도미노 피자입니다. 이게 무슨 한정판이던데 소소 피자 슈퍼시드 36,500원인데요. 50% 지금 검색어 1위 했던 아이고 페이코인인가? 네. 그거로 아, 왜 안 열리니? 그거로 주문하면 50% 할인한다 그래서 주문해봤습니다. 짜잔! 비주얼 대박! 라지예요, 라지. 아마 지금 도미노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은 엄청나게 오늘 힘드실 것 같아요. 주문량이 엄청 많지 않을까. 오지랖이네요. <laughs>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도미노 피자 되게 좋아하는데 평소에는 비싸서 못 먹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 썸네일 찍어볼까? 진짜 맛있어. 저는 이게 페이코인이 그냥 페이코 결제 시스템인 줄 알았는데 비트코인 같은 거더라고요. 맛있다.
신으로 도우를 신으로 했으면 제가 한 4조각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 딸기잼에 찍어 먹어야 맛있어요. 아이 새콤해. 아, 들리세요 지금? 리얼 바람 소리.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. 대박 춥더라고요. 이거 안 먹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바람 소리 장난 아니다. 배달하시는 라이더분들 운전 조심하세요. 새우 있는 걸로 먹어볼게요. 새우가 없어. 이거 먹고 이제 저는 배가 너무 불러질 것 같은데.
진짜 다양하게 많이 들어갔어요. 저는 원래 그 치즈케이크인가? 옛날에 있던 메뉴인데 치즈케이크를 좋아했어요. 도미노에. 달긴 한데 맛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없어졌더라고요. 이거는 그 빵 딸기잼을 찍어 먹어보도 찍어 먹을게요. 지금 먹을 것 같아요. 아, 배불러.
새우 하나만 빼먹을까? 맛있다. 네, 고기도 다양해요. 고기도 다양해요. 소고기들 위주로 새우랑 마늘 뭐 이렇게 들어간 것 같은데 감자인가 마늘인가. 네. 이거를 데펴서 한 번 더 먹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, 제가 영상을 한 번에 찍으면 음식을 많이 못 먹어서 영상이 다 짧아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먹는 거를 한 여러 번 먹거든요. 그 다음날도 먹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영상이 조금 더 길게 나오는 건데 얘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네, 저는 피자 다음날 전자레인지 돌려 먹는 게 더 맛있진 않지만 어쨌든 그렇게 먹어도 똑같이 저는 맛있더라고요. 갓 나온 피자가 더 맛있긴 하지만 도미노는 워낙 맛있잖아요. 네. 옷이 바뀔 수도 있어요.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거예요. <laughs> 티 안 나게 하고 싶은데 어쩌다 보니까 막 옷이 막 바뀌어있고 빨아서 없고 이러는 경우가 바로 엄청 많다. 아무튼 되게 맛있네요. 원래 저는 킹크랩이랑 그 시푸드를 좋아해서 시푸드를 시킬까 하다가 얘가 기간 한정이라길래 기간이 지나면 못 먹으니까 그래서 얘로 주문해봤거든요. 추천! 맛있어요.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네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. 네.